구탄 600발 이상 먹고 치킨 먹기 확인이요. 나 앨리스 어떤 사람인가? 나 앨리스 파밍 존나 맛있게 해. 이거 바닥만 싹 보면서 생 존버 해가지고 치킨 한번 먹어볼 거야. 이거 나 앨리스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거. 여러분, 배틀그라운드 좋아졌습니다. 어떤 점이 좋아졌냐? 딱 알려드릴게. 이 우아즈 말이죠. 탭키를 누르면 트렁크가 생겼어요. 여기다가 총알 야무지게 넣어볼게요. 나 앨리스 620발 받고 100발당 금액 추가 어떠십니까? 어떠세요? 나 앨리스, 나 수집 미션 절대 포기하지 않아. 나 앨리스 수집 미션 도같은 여자야. 어떠세요? 발당 10,000원씩? 오케이. 근데 발당 10,000원씩 추가인데 아예 없네 총알이. 이게 무슨 일이야? 구탄이 아예 없네? 이게 무슨 일이야? 나왔다. 치킨 무조건 먹어줄 거야 내가. 두고 봐. 완전히 달라진 나의 모습. 내 가치를 너가 평가하지 마. 아니 근데 치킨을 못 먹으면 어떡하지? 아, 이거 권총도 챙기자. 권총에다가 탄 수급해서 장전해놔. 이거 권총 안에 15발 있는 거예요 이거. 오케이, 구탄 다 먹었어. 내가 다 싸그리 싹 다 얌얌냠냠냠 옴냠냠냠냠 해버렸어. 아니 근데 벡터 쓰고 싶은데 벡터가 없네. 벡터 어디 있을까? 벡터 나왔다. 오케이, good. 357발. 내가 쓸 것까지 생각하면 한 800발은 모아놔야겠는디? 생각보다 빨리 찾는다고요? 죄송한데 지금 47명 남았어요. 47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자기장 이제 와요. 큰일 났어요. 아직 반도 못 찾았는데 큰일 났어요. 나 앨리스 전술 가방 180개 넣어놨어. 그러면 여기에 몇 개 있는 거야? 180 마이너스 12는 몇이죠? 아, 672발. 자, 요거 이제 안 써요. 요거 이제 안 쓸게요, 님들. 이번 판에 성공하게 되면 어떡하지? 아, 무슨 소감을 남겨야 되지? 아, 진짜 곤란하네. 진짜 어떡하냐? 나 한 판만에 성공하면 어떡하지? 헉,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님들. 님들, 진짜 구탄 찾기 너무 맛집은 이거예요, 이거. 이게 너무 맛있어. 이렇게 생긴 이런 하우스 있죠? 이런 하우스 진짜 난리나. 기가 막혀 그냥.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여기 한번 털고 가야 돼. 이렇게 생긴 하우스 있잖아? 그냥 이렇게 뭐 아무거나 뭐 좀 없나 이러고 쓱 돌잖아? 그러면은 구탄 싹 나와, 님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없네. 맛없고. 맛없고. 존나 맛없고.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도는데 지금 하나도 안 떴어. 이런. 너무 맛없어. 너무 맛없어. 너무 맛없어. 모래 씹은 줄 알았네.
미친, 저거를 저기서 버티면서 기다린다고? 어머어머어머어머. 실패. 뭐야, 이게 왜 안 나와? 아, 차가 있구나. 아, 내 3,000원. 미친. 아, 내 3,000원. 아, 이 새끼 개피였는데 아깝다. 차 타봐, 이 자식아. 하기만 해. 죽여버릴 거야, 내가. 이제 자기장 출발한다. 이거 5페이지야, 친구야. 엄청 아플 텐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조딱대, 조딱대. 아, 씨발. 야, 나 12,000원 이 자식아. 넌 용서할 수가 없다. 아, 싸가지 없는 거. 아, 추가는 못 받을 것 같아요. 100발당 10,000원이라 정해주셨는데 못 받을 것 같아요. 와씨, 저기에 있다가 구발. 차 타고 다니는 거 2명이랑 쟤 하나랑. 저기 건너편 컨테이너 저기에 있거든요. 컨테이너 쪽에 사람 하나 있고 차 타고 다니는 거 2명. 하나 잡았다. 내가 그러면 여기까지 달려야 돼. 잡아줘, 제발. 너가 잡아, 너가. 너가 이겨야 돼. 너가 이겨야 돼. 너가 이겨야 돼. 됐다, 검은 거. 너가 이겨줘, 제발.
아씨, 왜 여기로 와. 이겼다. 야, 이 새끼, 이거 싸가지 없는 거 이거. 와! 미친, 성공했어! 얌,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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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앨리스는 미션을 성공해. 헤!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 손 벌벌 떨면서 엄청 집중하면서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